국민연금이 유동성 위기로 유비에스에 인수된 스위스 글로벌 투자은행 크레디트스위스의 채권을 천억 원대 보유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홍보나 기자입니다.
이십일일 국회 보건복지위원회 최혜영 더불어민주당 의원실이 국민연금공단에서 제출받은 자료에 따르면 국민연금은 작년 연말 기준 위탁운용으로 크레디트 스위스의 채권 천삼백오십구억 원어치를 갖고 있었습니다. 이는 기금 전체 해외 채권이 영 점 이일 퍼센트 규모라고 국민연금은 밝혔습니다. 국민연금은 작년 연말 기준 이 은행에 칠백삼십이억 원의 주식을 위탁운용으로 투자했지만 올해 중 대부분의 지분을 처분했습니다. 유비에스는 인수 과정에서 씨에스가 발행한 신종자본증권 에이티원의 가치를 전액 상각 처리하기로 결정했는데 국민연금은 상각 대상인 AT one 채권은 보유하지 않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국민연금은 이날 설명자료를 내고 CS 채권 투자금액의 구십구 점 육삼 퍼센트인 천삼백오십사억 원은 선순위 채권이며 나머지 오억 원의 후순위 채권 또한 상각 대상 채권이 아니다라며 AT one 채권 보유액은 영 원이라고 설명했습니다. 한편 국민연금은 최근 파산한 실리콘밸리은행의 주식과 채권 천삼백팔십구억 원어치, 시그니처은행의 주식 삼십오억 원어치를 각각 보유했습니다. 이들 은행을 포함해 최근 글로벌 금융위기와 관련한 투자금은 이천칠백팔십삼억 원에 달합니다. 국민연금은 최근 사태와 관련해 글로벌 금융시장을 예의주시하며 리스크 관리에 만전을 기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매일티비 뉴스 홍보나입니다.